세콩. 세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디 나와 있게요? 오늘은 세탁소 앞이 아닌 세탁업 중앙회에 나와 있습니다. 짝짝짝짝. 한국세탁업중앙회에서 전국 세탁소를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니 세탁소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전부 알고 계시겠죠? 세탁업중앙회는 세탁기술 향상과 업계 질서 유지, 국민의료 재산권 보호와 회원 복리 증진을 위해 1985년 2월 1일 설립된 국내 세탁업 유일 비영리 사단법인인데요. 오늘 세콩이가 세탁업의 대표, 대빵, 세탁업중앙회 박무근 회장님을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세콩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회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세콩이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인터뷰 촬영 전 긴장도 풀 겸 가벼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떻게 하는 거죠?
혹시 토마토 게임 아시나요? 네, 토마토를 한 글자씩 끊임없이 말하다가 헷갈리는 경우에 지는 게임인데요. 예를 들면 토마토, 토마토 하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이 이기시면 제가 커피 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이제 회장님이 하시면 돼요.
토, 토.
마, 토.
<laughs> 세콩 씨가 졌습니다.
아, 나 졌어?
네, 졌어요.
아, 약속이니까 멋지고 쿨하게 커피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잘 부탁드립니다.
네.
세콩. 짠.
예.
역시 내돈내산. 지금 재미있는 분위기 그대로 신나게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회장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고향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상경하여서 맞춤 양복업계에 종사하다가 1989년 9월 서울 강서구 염창동에 있는 신광세탁소를 창업하여서 32년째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협회 조직의 필요성을 느껴서 지역 모임부터 시작해서 강서구 지회장, 중앙감사, 이사를 거쳐서 2012년도에 중앙회장으로 선출되어서 2018년까지 6년 동안 중앙회장으로 주임한 바 있으며, 그 기간 동안에 전국 공중위생단체연합회 회장으로 추대되어 가지고 봉사를 2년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 25일 제17대 중앙회장으로 선출돼서 현재 중앙회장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소개를 들어보니 학창시절에 반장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한국세탁업중앙회는 어떤 단체인가요?
예, 한국세탁업중앙회는 1985년 2월 1일 민법 제32조에 의거 국내 유일의 세탁업 비영리 사단법인이며 주무부처는 보건복지부입니다.
네, 저보다 나이가 10살이나 많은 협회였네요. 세탁업의 뼈대가 85년부터 현재까지 튼튼한 것 같습니다.
네.
전국 세탁소는 몇 군데나 있나요?
예, 2019년 말 기준으로 24,484개의 업소인데 아직 2020년 말 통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작년에 한 2천여 개 업소가 감소한 것으로 추정이 되어서 현재 약 22,500여 개 업소가 현재 영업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코로나의 여파가 세탁업뿐만 아니라 자영업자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약 22,500여 개로 파악된다고 하셨는데 그중 일반 세탁소 기준 세탁업중앙회 소속 세탁소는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요.
네, 전체 업소의 60% 정도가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어갖고 14,000여 명이 회원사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 36년간 많은 노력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19년 말 기준으로 2천여 개 세탁소가 감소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세탁소의 매년 감소 현황이 궁금해요.
예, 매년 약 1,000여 개 업소가 감소하여서 2016년 대비 약 4,000개 업소가 감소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16년도 대비 약 4,000개의 감소라니 그만큼 세탁업의 외부, 내부 경쟁이 치열하고 힘들다는 거겠죠.
네네.
이러한 일반 세탁소가 증가하고 발전하기 위해 개선해야 할 점이 궁금한데요.
현재 세탁업을 위협하고 있는 요소들은 많이 있습니다만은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코로나19까지 겹쳐가지고 전체적인 세탁 물량이 감소한 것이 주된 원인이고, 또한 기후변화에 따라서 의류 착용 패턴이 달라진 점과 생활가전제품 보급 확산으로 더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영업환경 개선과 기술 및 마케팅 능력을 키우고 소비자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중앙회의 중점 사업 방향도 같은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영업 환경과 마인드를 개선하여 소비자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거군요.
네네.
또 다른 부분에서는 세탁소의 실력 검증 같습니다. 고객들이 직접 세탁소에게 맡기기 전까지는 실력 검증이 어려운데 이제 실력을 보장하는 게 자격증 같아요. 세탁소에 방문하면 세탁 자격증이 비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세탁 기능사란 무엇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세탁기능사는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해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실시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으로서 1992년도에 시행이 되어서 2020년 말 현재 4만여 명이 취득하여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공인 자격증이면 국가에게 인정을 받는 자격증이네요. 하지만 이 자격증을 쉽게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세탁기능사 자격증이 없이도 세탁업을 운영을 할 수가 있나요?
현재 세탁업은 신고업종으로서 시군구청에 영업신고를 하면은 개설을 할 수 있습니다. 세탁업 하기 위한 최소한의 자격 기준인 세탁기능사 법제화를 위해서 지난 제19대, 20대 국회의 단독 법안으로 발의를 했습니다마는 신규 창업자에 대한 과도한 규제라든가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이유로 통과되지 못한 점을 매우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검증 및 능력 부분을 확인하지 않고 개설을 할 수가 있다면 소비자로선 방문 세탁소의 능력을 확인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전문 직종으로 세탁업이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수준으로는 소비자를 만족시키기 어렵습니다. 한번 방문한 고객을 단골로 만들 수 있는 확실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마케팅 기법을 개발하고 친환경 세탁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서 적용하는 것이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최근 세탁 O2O 플랫폼 세탁물 사건 사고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 원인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근 2, 3년 사이에 세탁 플랫폼 사업이 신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 세탁업은 고객의 기대치와 세탁업 경영주가 할 수 있는 범위 차이에서 분쟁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은 어떤 옷점이든 쉽게 제거된다고 생각하는 반면 실제 세탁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앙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는 플랫폼 개발을 주식회사 온디맨드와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이 중앙회 소속 세탁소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이유도 알고 싶습니다.
예, 대량으로 세탁하는 업체에서는 아무래도 개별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렵습니다. 우리 회원사에서는 고객 한 분 한 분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반영해서 고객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으니 가까운 중앙회 회원 세탁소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믿고 맡길 수 있는 세탁업 중앙회 회원사군요. 네, 나중에 의류사고 나면 회장님한테 일러도 되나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세탁업 중앙회 앞으로의 방향을 알고 싶습니다.
예, 우리 중앙회는 단체 설립 목적에 맞게 세탁업과 관련된 법령 제도 연구 및 시책을 정부와 국회에 건의하고 세탁업의 진흥, 경영 합리화를 통해서 회원사의 권익을 보호할 것입니다. 또한 기술 및 마케팅 정보를 회원사에 공유함으로써 세탁 사고를 예방하고 고객과의 분쟁을 최소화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무엇보다 경기 침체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사들께서 희망을 가지고 세탁업을 경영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세탁업 중앙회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비자 및 세탁소 사장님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존경하는 회원님과 세탁업 경영주 여러분, 요즘 얼마나 힘드십니까? 저 역시 한 사람의 세탁업 경영주로서 여러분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게 주어진 임기 동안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여 회원님과 세탁업 경영주 여러분들이 신명나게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소비자 여러분, 최근 세탁업 유사 업종들이 등장하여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세탁업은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업종입니다. 아무에게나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맡기지 마시고 꼭 세탁업 중앙회 회원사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기술을 동원하여 가장 새 것에 가깝게 세탁해 드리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품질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한국세탁업중앙회 박무근 회장님을 인터뷰해봤습니다. 세탁소를 사랑하는 저 세콩이의 한국세탁업중앙회는 어떠한 곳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된 것 같아요. 보다 나은 세탁업의 발전을 위해 세콩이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회장님 이렇게 인사할게요. 이렇게 세콩 카메라 보고 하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콩.
세콩!
세콩.